안녕하세요. 정비사 Bright입니다. 자, 먼저 영상에서 제가 올려드렸던 자동차가 달려갈 때 우웅 하는 소음이 또 어떻게 나는지를 한번 견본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또 어떻게 진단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와 약간 연관된 오늘의 영상은 그건데요. 자동차가 달려가면서 바퀴가 빠져버리는데 왜 내 바퀴가 빠져버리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한번 할까 합니다. 자, 먼저 제가 준비한 영상을 한번 보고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하이웨이에서 촬영된 영상입니다. 앞에 기아의 소울이 승용차가 가고 있는데 앞에 가던 약간 큰 F250 트럭 같아요. 바퀴가 빠지면서 차가 완전히 하늘로 날랐다 떨어집니다. 다시 그런데 이 바퀴가 어디서 갔다가 다시 와서 확인 사살을 하듯이 다시 한번 때리네요. 자, 확대된 영상을 한번 보세요. 바퀴가 빠집니다. 이야, 차가 완전히 날아가 버리는 대형 사고. 2차, 3차 추돌을 했다면 완전히 큰 사고였는데.
자, 영상을 잘 봤으리라 생각됩니다. 이 영상에는 앞에 달려가는 자동차가 지금 바퀴가 빠지면서 뒤에 다가오는 승용차가 사고가 일어난 사고인데, 이 영상이 미국의 한 고속도로에서 촬영이 됐고요. 아마 약간 가십거리와 아마 문제가 있는 이슈로 꽤나 시간적으로 유행을 탔던 영상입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이 영상이 알려지게 됐고, 한국에서는 어떤 관점으로 이 영상이 알려졌냐 하면은 앞에 가는 트럭이 바퀴가 왜 빠져 있느냐, 그 안전과 성능에 어떤 문제점이 있느냐를 파고 파고 캐는 것이 아니라 뒤에 따라가는 승용차가 한국의 국산 소울이었는데, 미국에도 수출되는 소울이었는데, 이게 사고가 일어났지만은 안에 있는 자동차에 탄 사람이 하나도 다치지 않았다. 차가 튼튼하다. <laughs> 그렇게 방영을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에 따라 관점에 따라 틀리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말도 맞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뒤에 따라오는 차가 이 바퀴와 정면 충돌이 아닌 바퀴가 회전하는 바퀴를 이렇게 타고 돌다 보니까 공중에서 한 바퀴 돌고 떨어졌어요. 그 상황을 보면 이미 차는 폐차지만은 사람이 다행스럽게도 2차, 3차 충돌을 하지 않아서 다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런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라 정비사의 관점에서 제목처럼 오늘의 썸네일처럼 내 차의 바퀴가 빠질 수 있는 원인에 대해서 왜 빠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의 바퀴가 보통 서스펜션, 그러니까 너클이라고 들어보셨을랑가 모르겠는데 사진에서 첨부해 드릴게요. 그림이라든가 사진을 첨부해 드리면 너클에 허브가 붙습니다. 허브, HUB. 자가정비 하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자, 허브라는 게 뭐냐? 너클에 이 허브가 박히게 되고 볼트로 혹은 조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허브가 또 이 스터드, 볼트, 허브 볼트가 이렇게 다 허브 볼트라고 말하기도 그렇고 영어로는 허브 스터드라고 그러는데, 이 허브 스터드에 또 바퀴가 장착이 돼요. 이 바퀴가 보시면은 5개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차량에 따라서 4개가 있는, 소형차들은 4개, 4개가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위로 차가 커질수록 등급이 올라갈수록 5개, 좀 고급차들은 6개, 그 다음에 트럭 같은 경우에는 6개에서 뭐 8개, 버스 같은 경우는 뭐 10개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차마다. 자, 여기에 바퀴가 조여지는데, 이 바퀴가 이 차의 서스펜션에서 왜 빠지는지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나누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바퀴가 빠지는 원인이. 자, 바퀴가 운행하는 도중에 하이웨이 고속도로를 달려가는 중에 바퀴가 빠져버리면 얼마나 큰 대형 사고가 날 수도 있겠습니까? 앞에 본 영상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은 트럭이 그나마 컨트롤을 잘 돼서 갓길에 겨우겨우 섰던 영상에서 끝부분에서 확인할 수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바퀴가 이쪽에 붙어 있는데 허브에 왜 빠져버리는가? 그것은 크게 두 가지로 제가 나눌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첫 번째로는 이 바퀴와 허브 사이에 연결된 이 볼트에 이상이 있어서 빠지는 경우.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 바퀴와 허브에는 꽉 조여져 있는데, 바퀴가 휠 너트에서 꽉 조여져 있는데, 이 허브와 여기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들어가거든요. 드라이브 샤프트가 어디냐? 자, 요것이 바퀴에 동력을 전달해주는 드라이브 샤프트. 그 다음에 여기에 허브가 이렇게 삽입이 됩니다. 잘 보세요. 삽입이 됐죠. 그래서 바퀴가 회전한다든가 그러면 이 허브를 통해서 이 바퀴로 동력이 전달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좀 무거워서 잠시 <laughs> 내려놓겠습니다. 무거워서. 자, 요것만 분해를 해볼게요. 갑자기 들어가더니 또 안 나오네. <laughs> 잠깐만요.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 자, 갑자기 들어가더니 안 나와요. 자, 보셨다시피 드라이브 샤프트 축, 한국말로 많이 하신 분들은 등속 조인트 그러는데 axle shaft가 정확한 용어입니다. axle shaft를 통해서 허브를 통해서 바퀴 전달되는데 그 원인이 이 허브하고 휠하고 사이에서 바퀴가 이탈될 수 있다고 그랬죠. 자, 그 첫 번째 원인 중에 첫 번째는 이 허브 휠이 허브에 장착되어 있는 것을 너무 꽉 조이지 않았을 때, 이럴 때는 운전자분들은 많이 잘 모르실 거예요. 대부분 차를 정비하고 다루신 분들은 정비사나 그와 관련된 분들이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자가정비 하신 분들이 고속도로 상에서라든가 길에서 타이어를 교체하시고 이걸 너무 꽉 조이지 않았을 때는 이게 운행 중에 헐거워져서 풀어져 날아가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너무 약하게 조였을 때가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로는 너무 세게 조였을 때, 약해도 안 되지만 세게 조여도 안 됩니다. 이게 차종에 따른 규정 토크가 있어요. 보통 90에서 100, 그 다음에 풋-파운드, 영어로 말하면 풋-파운드고, 이게 킬로그램 미터, 한국에서는 킬로그램 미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환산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트럭 같은 경우는 150인데 풋-파운드인데, 자, 규정 토크로 조여야 된다. 근데 너무 꽉 조이면은 여기에 지금 허브 스터드 보이시죠?
이 허브 스터드가 어떤 자동차 볼트든 너트든 간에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늘어나다가 너무 꽉 조이다 보면 늘어나게 되면 이게 쇠가 늘어나서 안에서 부러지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게 부러져서 바퀴가 날아가는 경우를 저도 봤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번째는 많이 일어나지는 않지만은 이게 차가 노후되다 보면 오래된 차들은 여기에서 부식이 끄트리에서 허브의 끝 부분에서 부식이 발생해서 약간의 충격이라든가 균열이 가다 보면은 이것도 분해가 돼서 균열이 가서 부러져서 브로큰 돼서 날아가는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운전자분들은 잘 차량을 정비 안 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은 정비사들의 실수로 저 또한 정비를 하다 보니까 이것을 꽉 조이지 않아 가지고 소음이 나서 오신 경우 분들도 있고, 운행 도중에 이게 진짜 허브하고 휠이 꽉 조이지 않아서 사진으로 첨부해 드릴게요. 꽉 조이지 않아서 이게 허브하고 휠이 망가져요. 이 구멍이 요만해야 되는데 이렇게 늘어나요. 타원형으로. 지금 사진 한번 보세요. 그래서 바퀴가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지만은 바퀴가 거의 빠질 정도로 위험천만한 상황까지 간 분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비사뿐만이 아니라 또 자가정비로 휠 타이어를 직접 교체하신 분들은 반드시 규정 토크를 줘야 되겠지만 그 규정 토크 조이는 게 없다면은 내가 직접 자가정비를 교체했다 그러면은 정비업소에 카센터라든가 가까운 정비업소 딜러를 들려서 한번 체크해달라고 그러시면 아마 돈 안 받고 이렇게 토크 렌치로 조여주기도 합니다. 저희도. 자, 그렇기 때문에 바퀴에서 빠지는 원인은 허브에서 휠 볼트가 부러지든지 덜 풀렸든지 그래서 빠져나간다. 자, 증상을 말씀드릴게요. 이 증상을 들어보시고 이런 증상이 시작될 때는 정비업소에 반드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어떤 증상이 나냐? 휠 너트를 꽉 조이지 않았을 때는 어떤 현상이 나냐? 아예 너무 헐겁게 조이면은 아예 처음부터 출발할 때 끼끼끼끼끼 소리가 납니다. 뭔가가 이상한 떨리면서 끼끼끼 소리가 나는데 이게 거의 규정 토크 근처까지 조였어요. 예를 들어서 100 풋 파운드가 규정인데 100 풋 파운드가 규정인데 한 60, 70 밖에 안 조였다. 그런 경우에는 며칠간은 소리가 안 납니다. 소리가 안 나다가 얼마 며칠 타다가 한 달 타다가 일정의 저속 구간에서 한 40에서 50 혹은 50 전후 혹은 30에서 40km 그런 경우일 때 어떤 소리가 나냐? 끼익 끼익 운전하다 보면 이렇게 끼익 끼익 소리가 납니다. 아, 근데 평소에는 안 났는데 이런 소리가 나면 대부분의 99%의 운전자분들은 자동차의 동력 전달하는 드라이브 샤프트라든가 드라이브 샤프트 혹은 허브, 이런 허브 계통 아니면 어떤 또 회전하는 계통이라든가 그런 데에 고장인 줄 알고 정비업소를 방문하게 됩니다. 제가 진단하고 정비하다 보니까 그런 경우를 1년 혹은 2년에 한 번은 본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와서 보시면은 바퀴를 꽉 안 조여줬어요. <laughs> 그러면은 진짜 이게 1단계, 1단계, 1단계에 이렇게 미세하게 소리가 났습니다. 풀어지기 시작할 때. 그런 경우에 또 제가 봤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반드시 정비업소에 가셔서 휠 너트를 꽉 한번 규정 토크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2단계가 있어요. 2단계는 뭐냐?
야, 그보다 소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계속 나지가 않아요. 이 특정 구간에서만 끼끼끼끼 나다가 그 60, 70 넘어가면 안 나, 소리가 또. 그러면 사람들이 아, 또 돈 들게 생겼네 이거 하고 그냥 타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소리가 더 커집니다. 커질 수도 있습니다. <laughs> 소리가 더 켜지면서 휠이 처음에 아까 영상 사진 편집해 드렸지만 휠하고 거기 너트가 이렇게 망가져서 구멍이 망가져서 우우우우 까까까까까 우 하고 나오면 그때는 견인해갖고 오신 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2단계 가기 전에 휠하고 스터드가 더 망가지기 전에 꽉 조이시면 돈이 덜 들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휠이 분리가 돼서 날아가 버리는 경우가 첫 번째고, 자, 두 번째 원인, 바퀴가 자동차에서 날아가 버리는 두 번째 원인은 뭐냐? 잘 처음에 보셨듯이 여기 허브에 드라이브 샤프트가 꽂아지잖아요. 다시 한번, 무겁지만 다시 한번 꽉 안 내야 되겠다. 자, 이렇게 꽂아지면서 같이 회전한다고 그랬죠? 한번 번은 넣어드리겠네. 자, 들어갔어요. 자, 들어갔습니다. 그럼 여기에 보시면은 허브 너트가 들어가요. 잘 보세요. 설명드릴게요. 허브 너트가 들어가는데 이 허브 너트가 이번엔 잘 빠지네. 자, 허브 너트가 휠 너트가 아닙니다. 가운데 허브 너트가 너트를 꽉 조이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심각하면은 허브 너트를 꽉 조이지 않는 경우에는 이 베어링이 arm 베어링과 안하고 바깥 베어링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베어링을 제가 분해해 놓은 거 있는데, 자, 베어링은 보통 자동차를 바퀴를 모든 세상의 모든 차, 뭐 전기 자동차든 하이브리드 차든 일반 자동차든 이 허브 베어링이 자동차의 하중을 지탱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허브 베어링이 여기 안에 지금 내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부분이 허브 베어링이고 여기는 허브라고 합니다. 자동차의 하부, 그러니까 서스펜션을 지탱해 주는 것은 두 가지의 허브 베어링 타입이 있어요. 뭐냐? 이 허브가 따로 분리되는 타입, 이 베어링하고 이렇게 따로 분리되는 타입. 자, 잘 보세요. 허브하고 베어링이 분리되어 있는 타입이 있고, 요즘의 차들은 대부분 뭐 수입차도 마찬가지지만 허브와 베어링이 일체형으로 된 타입이 있습니다. 자, 분리되어 있는 타입, 일체형인 타입. 자, 일체형이 된 타입이든 분리가 되는 타입이든 간에 axle, 한국말로는 뭐라고 그랬죠? 등속 조인트가 이렇게 꽂아지잖아요. 등속 조인트가 꽂아지는데 여기에 허브 너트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보통 32mm, 뭐 차종에 따라서 대형 차들은 36mm, 작은 차들은 30mm 그렇게도 가는데, 잘 보십시다. 자, 허브 베어링을 꽉 조이지 않았어, 가운데. 그럼 axle 축이 이 베어링을 꽉 잡아주지 못해요. 그러면 허브 베어링이 빨리 나갈 수도 있고, 심각한 경우에는 이 허브가, 잘 보세요, 분리가 돼서 날아가 버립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knuckle에 허브 베어링 바깥 케이스만 붙어 있고 이 허브하고 바퀴가 여기 붙어서, 그러니까 허브하고 바퀴하고 붙어서 이게 날아가 버립니다. 그러면은 이럴 때는 운전자는 느끼지 못합니다.
베어링이 나가서 소음을 만들어 내주면은 운전자가 알아채는데, 베어링이 나가지 않고 소음을 만들어내지 않는데 이게 분리가 돼서 나가버리면은 운전자는 느낄 수가 없어요. 바퀴가 떨어져 나가서 운전하는데 바퀴가 하나 굴러가 내 앞으로, 아니 저게 누구 차 바퀴야? 내 차네? 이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일반 운전자분들의 과실은 아니겠고, 뭐 정비사라든가 차량의 노후, 관리 부실에 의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허브의 규정 너트의 조임도 아주 중요하고요. 먼저 영상에 보여드렸듯이 허브 베어링이 왜 소리가 나는지, 그거에서 그리고 어떻게 진단하는지, 어떤 소음이 나는지 들려드렸지 않습니까? 처음에는 1단계 소음은 웅웅웅 웅웅웅 웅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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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 영상 허브 베어링 소음 잘 들어보시면 그게 1단계 소리고, 2단계 소음은 어떻게 나냐? 제 그 영상에 댓글을 달아 넣으셨던 우리 시청자분 말씀처럼 헬리콥터 소리가 지납니다. 이렇게 소리가 나게 됩니다. 자, 그런 소리가 나는데도 고쳐야 돼요. 그런데 그런 소리가 나는데도 안 고치다가는 더 소리가 커집니다. 이게 쏟아지게 되면은 심하면 바퀴가 빠지지만 바퀴가 빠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모든 차가 다 빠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소음이 더 심하게 되고 하체 서스펜션에 손상이 갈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캘리퍼가 너무 떨어서 망가져서 브레이크라든가 디스크 패드까지 교환하고 베어링까지 교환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어링에 소음이 난다든가 미세하게 소음이 난다든가 혹은 소음이 점점 커진다든가 그런 경우에는 반드시 베어링을 수리하셔야 되고, 자, 말씀드렸다시피 베어링은 이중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앞에 지금 구슬이 끼워져 있죠. 구슬이 바깥쪽에도 있고, 안쪽에도 있고 바깥쪽에도 있습니다. 영상 댓글에 달아주셨던 우리 시청자분께서 달아주셨던 것처럼 이 베어링이 나가는 경우에 앞쪽입니다. 뒤쪽은 아니고 앞쪽 같은 경우에 핸들을 살짝 왼쪽으로든 오른쪽으로든 돌렸을 때 소리가 더 커지네? 잘 이렇게 직진을 가다가 살짝 돌려보세요. 베어링 소리가 지날 때. 그러면 한쪽으로는 커지고 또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는 소리가 작아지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99%가 베어링입니다. 왜 그러냐? 여기 보시면은 베어링이 안과 바깥에 이중구조로 되어 있고요. 차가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회전을 할 때 차량의 중량의 쏠림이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안쪽과 베어링에, 바깥쪽 베어링에. 그래서 나간 쪽 베어링으로 차량의 무게가 쏠렸을 때 소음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 이게 내 차의 허브 베어링인가 라고 의심이 갈 때 차량을 직진하면서 소음이 날 때 약간 왼쪽이든 오른쪽이든 이렇게 살짝 회전해 보면서 소음의 크기가 달라진다면은 베어링이라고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트럭 같은 경우, 그리고 버스라든가 뭐 2.5톤, 5톤 이상의 트럭 혹은 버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의 허브 베어링의 허브 너트가 아닌 너트가 아닌 스핀들이라고 knuckle에 스핀들 축이 달려있고 큰 베어링, tapered 베어링, 그러니까 마름모 모양의 베어링이 안과 밖에 장착이 돼 있고 그것을 일정의 토크와 풀림과 조임을 반복을 해서 약간의 힘만 받게 조이게끔 돼 있습니다. 그런 특수한 정비 지침서에 의해서 조이게 되는데 이게 노후돼 가지고 구리스가 다 구리스라고 그러죠, 한국말로. 구리스 윤활제가 다 말라버렸다든가 주기적으로 구리스를 주지 않는 경우에 베어링이 탄 경우에도 대형차들, 뭐 한국의 포터나 봉고 3 차들도 그런 차종이 있었는데 그런 차들도 주기적으로 이 허브 베어링, 이 통베어링이 아닌 그런 안과 바깥의 베어링, tapered 베어링 타입, 제가 사진을 첨부해 드릴게요. 그런 차들도 바퀴가 통째로 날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차의 통베어링이 아니더라도 또 다른 방식이더라도 그 안에 베어링의 상태, 구리스 같은 걸 잘 점검해 주셔야 돼요. 지금 요즘에 나오는 SUV 트럭, 그 다음에 승용차라든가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대형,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럭 같은 큰 중량의 무게차들이 아닌 이상 차들은 이렇게 통으로 나옵니다. 통으로. 왜 그러냐면 더 정비가 쉽잖아요. 볼트만 4개 그냥 꽂았다 뺐다 하면 허브와 베어링을 아주 교환하기 쉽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 다 이렇게 나오고, 또 일부 차종들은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프레스가 있어야지, 프레스가 아니더라도 이걸 조였다 뺐다 하는 공구, 특수 공구가 있어야지 허브에서 베어링을 분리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자동차가 왜 빠지는지, 바퀴가 빠지느냐 아니면 허브가 통째로 날아가 버리느냐 설명해 드렸고, 마지막으로 내 차가 바퀴가 빠져버렸다. 그런 경우에는 내 차의 지상고, 차가 높은 차들은 무게중심이 쏠리다 보면 전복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브레이크를 가볍게 잡고 뒷바퀴가 빠진 경우에는 크게 전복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뒷바퀴가 빠진 경우에는 차량에 달려갈 때 브레이크의 무게중심이, 차량의 무게중심이 앞바퀴의 80%, 뒷바퀴의 20%. 제가 다른 영상에 자동차 브레이크의 원리에 대해서 설명한 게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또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자동차가 브레이크 잡을 때 앞바퀴 쪽에 80%, 뒷바퀴 쪽에 20%의 하중 분배가 되기 때문에 앞바퀴 브레이크가 훨씬 크고 무게중심, 차량 중심이 전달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뒷바퀴가 빠져버려서 날아간 경우에는 차가 전복되든가 차가 컨트롤이 돼서 설 수가 있지만, 앞바퀴가 빠져버린 경우에는 특히나 속도를 천천히 죽여가면서 핸들이 꽉 잡고 옆으로 돌아가지 않게 잡고 갓길을 멈추셔야 돼요. 특히나 차고가 높은 차분들은 차가 전복되지 않게 안전하게 이렇게 최대한 핸들에 힘을 주면서 브레이크를 앞바퀴가 빠진 경우는 서서히 컨트롤하면서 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영상이 좀 길어졌습니다. 제가 이렇게 길어질 거라고 생각 안 했는데 내 차가 바퀴가 빠져버리면 큰일 나겠죠. 그렇지만은 베어링이라든가 허브 너트, 그 다음에 휠 너트든지 간에 풀어진 경우에는 이상소음, 베어링 소음, 그 다음에 끼익 하는 떨리는 소음이 날 수 있는 증상이, 사전 증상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바퀴 쪽에서 뭔가 굴러가는 이상소음이 날 때는 가까운 정비업소에 가셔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